산상수훈의 마지막 장에 접어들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 너무 중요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죠. 비판하지 말라 하시는 말씀을 주십니다. 산상수훈의 말씀이 다 그렇지만 특히 예수님은 우리가 잘 못하는 거, 그거를 하라고 그러시고, 응? 보화를 땅에 묻어두는 이거 우리가 잘하는 건데 이거 하지 말라고 그러시고, 하늘에 쌓아두는 거 못하는 건데 그거 하라고 그러시고, 원수를 사랑하라 하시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하라고 하는 거 우리가 못하는 건데 그거 하라고 그러시고, 우리 남 비판하는 거 이거 잘하는 건데 이거 A 플러스인데 우리 학점으로 받자고 <laughs> 어디서 배운 것도 아닌데 우리 벌써 쫙 보면 이 사람 어디가 어떻고 딱 나오면 이거 하지 말라고 하시니 이 말씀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이거 어떻게 하면 좋아. 미국 대통령에 취임하면 대통령 선서를 할 때 자기가 좋아하는 구절에 성경을 펴고 거기에 손을 얹고 그리고 선서한답니다. 오바마 대통령의 경우 역대하 7장 14절을 찾으셨죠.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미국 대통령들 가운데 유명한 링컨 대통령은 바로 오늘 마태복음 7장 1절 2절을 찾아서 여기에 손을 얹으셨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링컨 대통령은 말했습니다. 살인을 하면 한 사람밖에 못 죽이지만 비판을 하면 세 사람이 죽는다. 비판하는 사람, 비판을 당하는 사람, 그 비판을 듣는 사람. 여러분, 오늘 우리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조금 좀 심각하게 들어야 됩니다. 가벼운 말씀이 아닙니다. 비판하지 말라고 하시는 말씀은 성경 전체에서 아주 중요하게 다루는 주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잠언 17장에 있는 말씀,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형제의 허물을 덮어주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성도의 이 상대방의 허물들이 보이죠. 예, 허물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러나 이것을 거듭 말하는 것은 이간의 영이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간의 영. 죄의 역사입니다, 여러분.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다. 남의 말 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잠언 18장 8절의 말씀이죠. 매일 먹는 밥이 맛있어요? 별식이 맛있어요?
별식이 맛있다며요. 남의 말 뒷담화하는 거, 이게 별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 이게 얼마나 재밌는지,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마치 꼭꼭 씹어서 삼킨 밥알이 뱃속 깊은 곳까지 내려가듯이 소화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남 비판하는 것이 고소하다는 겁니다. 고소하다. 로마서 2장 1절로 2절의 말씀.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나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내가 같은 일을 행할 것이니라. 남을 판단하는 사람은 남보다 나은 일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자기가 비판하는 사람과 똑같은 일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똑같은 일을. 고린도전서 4장 3절로 5절의 말씀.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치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그러나 이를 인하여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두움에 감추인 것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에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칭찬이 있으리라. 고린도전서 4장 3절로 5절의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의 말씀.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우리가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그게 주님의 몸된 교회 공동체를 허무는 가장 나쁜 스피릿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형제를 비판하는 바로 그 사람은요, 교회를 허무는 사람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공동체는 비판과 정죄보다는 긍휼과 자비가 흘러야 돼요. 함부로 비판하지 말 일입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이 함부로 해도 좋은 것은 사랑과 용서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좋은 말 하시면 아멘 하십시다. 네, 여러분. 함부로 해도 좋은 건 뭐라고요? 사랑과 용서. 제가 많은 성도들과 상담하면서 깜짝깜짝 놀라는 건 뭐냐 하면, 교회는 안전한 공동체, 사랑과 긍휼과 용서가 넘치는 공동체가 돼야 되는데 성도가 성도를 아주 두려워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내가 말하는 것이 돌고 돌아서 나에 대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얘기할까, 성도들이 그걸 긴장하고 마치 팽팽하고 조심하고. 여러분, 이건 교회의 분위기보다 훨씬 더 나쁜 일이에요. 스피릿. 개인에게도 스피릿이 있지만 교회에도 흐르는 스피릿이 있거든요. 영적인 분위기가 있거든요. 서로가 서로를 사랑하고 긍휼히 여기고 무슨 말을 해도 좀 안전하고 편안한 이런 느낌을 느껴야 되는데 서로 팽팽하고 긴장하고 이렇게 있다고 그러면 이게 어떻게 이게 교회 공동체겠습니까?
비판하지 말라고 하는 본문을 살피기 전에 먼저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그럼 비판하지 말라는 것이 잘못된 것을 바로잡는 건설적인 비판이나 우호적인 충고까지 하지 말라는 이야기냐? 비판하지 말라는 말이 입을 닫고 살라는 얘기냐? 교회 안에서 벌어지는 악한 일들에 대해서 입을 다물고 수수방관하라는 이야기냐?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 안의 악에 대해서 관용하고 받아들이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성경, 영어 성경에 보니까 do not criticize라고 하지 않고 do not judge라고 말했어요. 저지는 뭐냐 하면 내가 상대방을 보면서 재판관이 되어서 상대방에 대해서 아주 결론까지 지어버리는 것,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것을 경계하시는 거예요. 분별을 포기하라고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분별을 포기한다는 건 죄에게 당하는 것이죠. 영분별은 죄와의 싸움입니다. 분별이 없다면 하나님의 교회 공동체는 무너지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되죠. 잘못된 것을 고치면서 나아가야 되죠. 문제는 뭐냐 하면 이게 저지가 되어서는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이건 주제넘은 죄가 되는 거예요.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지 마라 라고 이해하면 그건 잘못 이해한 거죠. 티를 빼주어야 됩니다. 잘못을 바로 잡아야 되죠. 문제는 뭐냐 하면 뺄 때 빼주는데, 티를 빼주는데 자세, 태도, 이게 어때야 되느냐 하는 말씀을 주시는 거죠. 우리가 자주 쓰는 말 가운데 넌 어떻게 수준이 그러니? 이런 말 많이 하죠. 내가 살다 살다 너 같은 놈은 처음 본다. 이런 얘기 많이 합니다. 이런 말을 할 때 전제가 되는 게 뭐냐면 난 너보다 수준이 낮다 높다? 이런 마음이 있어요. 너는 옳고 나는 옳고 너는 틀렸다. 이런 마음이 있는 거죠. 난 잘못하지 않았고 너는 잘못했다. 이런 마음이, 이런 태도가 저변에 깔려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런 태도가 심판을 자초하는 태도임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 겁니다. 내가 상대방을 지적하는 그 지적으로 하나님이 나를 지적하실 것이다. 내가 다른 사람을 심판한 그대로 너도 심판을 받게 될 것이다. 우리가 형제의 잘못을 지적하고 바로잡아주고 싶어질 때 우린 각별히 우리의 태도에 신경 쓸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자세를 가져야 되는 겁니다. 솔직히 말하면 내가 이런 말할 주제가 되지 않는다는 거 잘 알아. 나는 너보다 잘못하는 게 더 많으니까 나도 못하면서 너에게 이런 말 하는 것이 어떻게 들릴지 모르겠다. 그렇지만 너는 나보다 하나님께 더 잘 쓰임을 받아야 할 것 같아서 내가 이 말을 해. 난 네가 지금 그렇게 행동하는 거 너무 안타까워. 네가 하나님께 기도해보고 성령의 음성을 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을 하면 우리가 들어요. 그죠? 그래서 접근하는 태도가 좋잖아요. 옆에 누가 앉았나를 슬쩍 볼까요? 이렇게 인사를 <laughs> 해보십시오. 얘기하셔야 돼요. 당신 진짜 나쁘지만 저보다는 나아요. <laughs> 이렇게 한번 인사해 봅시다. 예, 해봐요. 예, 노필순 권사님, 예, 주명순 권사님한테 해. 당신 진짜 나쁘지만 저보다는 나아요. 많은 분들이 못하네. <laughs> 당신 진짜 나쁘지만 저보다는 나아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아, 이 친구가 날 사랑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죠. 이게 애정어린 비판이 되는 겁니다. 당신 진짜 나쁘지만 그래도 나보다는 나아요. 제가 군목 시절에 제대가 가까워왔을 무렵에 같이 사단에서 군목하고 있는 그런 친구가 저를 만나자고 그러더라고요. 일동터미널 근처 카페에서 만났는데 친구는 군복을 입고 나왔습니다. 모자도 쓰고 군목이. 저는 사복 차림으로 나갔죠. 군복 입는 걸 그렇게 싫어했어요. 근데 친구가 나를 보고 하는 말이, 내가 너한테 이런 말을 해도 되는지 모르겠다. 많이 망설이고 기도하고 나왔어. 상혁아, 너는 나보다 하나님께 더 많이 쓰임을 받아야 할 것 같아서 내가 이 말을 해. 며칠 전 꿈을 꿨는데 너하고 나하고 전투를 벌이는데 앞에 새카만 적들이 몰려오더라. 근데 나는 K2 소총을 들고 있고 너는 M60 람보총을 갖고 있었어. 나는 그 새카맣게 개미떼처럼 몰려오는 그런 적들을 한 발씩 한 발씩 이 실탄을 아끼면서 조바심 치면서 총을 쏘고 있는데 너는 드르르 드르르 그러다가 뒤에서 쉬고, 그리고 잠깐 쉬다가 다시 드르르 마음 내키만 하고 너 이러더라. 네가 전투에 적극적으로 가담하지 않는 거야. 상혁아, 내가 보기에 너는 하나님이 참 많은 달란트를 주셨어. 나하고는 상대가 안 돼. 네가 군목이 적성이 아니라는 걸 알아. 그러나 대충 군목 활동을 해서는 안 돼. 처음 한두 번은 지휘관이 이해하겠지만 그거 계속하면 하나님이 너에게 주신 탤런트를 거두실지도 몰라. 난 네가 전역하는 날까지 최선을 다해주길 바래. 그리고 계산하고 나가는데 얼굴이 불에 댄 것처럼 화끈거린다고 하는 표현을 제가 그때 실감했습니다. 여러분. 친구의 말에 아니라 할 수가 없었어요. 제가 정말 그랬거든요. 군대가 적성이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빨리 제대하고 일반 목회하고 싶었거든요. 속으로 할 만큼 했다고 생각했거든요. 나는 기초군사훈련 우리 동기들 중에서 제가 군목 1등으로 군번 1번으로 받았거든요. 훌륭한 성과를 이루어냈다고, 이 정도면 다른 동기들보다 뭐 3년 했는데 이 정도면 되지, 스스로 자화자찬하고 있었거든요. 교회도 적고. 그런데 친구에게까지 내 게으름을 속일 수는 없었어요. 친구는 보고 있었어요. 너는 우리랑 비교하면 안 돼. 넌 하나님 많은 달란트를 주셨는데 너 하나님 앞에서 네 스스로를 봐. 친구의 말은 분명히 저를 비판하는 이야기였죠. 그런데 그 친구는 온유한 심령으로 저를 바로잡아 주었습니다.
겸손하게 표현했지만 힘이 있었고 지금도 그 친구의 말하는 표정이 하나님처럼 보여요. 하나님처럼. 오늘 본문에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네 눈 속에 들보를 빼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 눈 속에 있는 티를 빼리라. 우리 속담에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란다. 똥 묻은 개가 겨 묻은 개를 나무랄 때 자신에게 똥이 묻었다는 것을 모르고 나무라지 않습니다. 자기도 알아요. 내게 똥이 묻어 있다는 거. 문제는 내 발끝에 약간 묻어있는 똥이 네 온몸에 묻어있는 겨보다는 깨끗하다라고 하는 상대적인 우월감에 지적을 하는 거예요. 주님은 바로 그런 태도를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나라고 하는 존재는 우리 스스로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못된 존재입니다. 동의하시면 아멘 합시다. 우리 오늘 찬양대가 그런 찬양했어요. 눈물이 핑 도는 게 내가 주님을 저주하면서 했던 말이 뭐예요? 내가 주님을 저주하면서 거짓말했던 게 뭐예요? 나 주님 모른다고 말했던, 우린 그런 치명적인 실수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지금이야 내가 주님을 사랑한다 전심으로 말하지만 우린 치명적인 허물이 있어요. 내가 나쁜 사람이라는 거 알아요. 어떻게 남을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까? 요한계시록 말씀에서 성령님은 버가모 교회를 책망하시는데 버가모 교회의 잘못이 뭐냐면 발람의 교훈과 니골라당의 교훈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는 게 아니라 발람과 니골라의 교훈을 따라갔다는 건데, 재미있는 사실은 뭐냐면 발람과 니골라의 의미가 같다는 겁니다. 발람은 이긴다라는 말, 암미, 백성이라고 하는 말이 합쳐진 말이죠. 그 뜻은 백성을 이긴다, 내가 다른 사람을 이긴다, 그런 뜻이죠. 니골라도 마찬가지입니다. 헬라어 니카오, 이긴다는 말과 라오스, 백성이라고 하는 말이 합쳐진 말이에요. 둘 다 난 너를 이겨먹겠다, 그런 얘기. 이겨먹지 말라는 것이 주님의 가르침인데 각각 자기를 남보다 낮게 여기고 겸손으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나가라는 것이 이게 주님의 가르침인데, 난 너보다 낫다, 내가 너를 이기겠다 라고 말한다면 이게 이단이지 뭐가 다른 게 이단이겠습니까, 여러분? 비판하는 것은 정죄의 경향성 말이죠. 이것은 단순히 성품과 기질에 국한되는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죄입니다. 죄. 비판하는 것이 이게 성품이나 경향이 아니라 이게 죄이기 때문에 죄는 우리의 의지보다 강해요. 그래서 비판하고자 하는 이런 게, 비판하는 습성이 이게 우리 마음대로 잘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비판하지 말아야겠다는 것을 알면서도 이게 잘 안 되는 거, 상대방의 허물을 보고 꼭 무슨 불타는 사명감으로 내가 꼭 지적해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것은 죄가 나의 의지보다 크기 때문에 그런 거죠. 남들 다 좋다고 하는데 혼자서 꼭 다른 말 하는 사람이 있죠. 도무지 잘못된 거 지적해주지 않고는 그냥 넘어가지 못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 다 <laughs> 바른 말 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거 아닌데 이걸 사명감처럼 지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태도를 가진 분들에게 지적을 당하면 내가 잘못한 것이 뭐 명백하다 하더라도 우리 어떤 반응이 일어나나요? 마음속에서? 친절한 금자씨의 유명한 대사, 너나 잘하세요. 그럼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비판의 유혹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비판하기 좋아하는 우리의 본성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될 텐데 어떻게 해야 될까? 예수님이 오늘 그 답을 주셔요. 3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보라, 네 눈 속에 들보가 있는데 어찌하여 형제에게 말하기를 나로 네 눈 속에 있는 티를 빼게 하라 하겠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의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이 말씀 가운데 중요한 단어는 뭐냐면 눈이라는 겁니다. 눈, eyes. 우리 모두에게는 눈이 있어요. 근데 성경이 말하는 이 눈, 들보가 있는 눈, 티끌이 있는 눈, 이건 그냥 단순한 eyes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사물을 바라보고 또 판단하는 인식의 틀로서의 눈. 그러니까 eye보다는 perception에 가까운 단어죠. 영어 단어로 perception. 저마다의 인식의 틀. 우린 다 안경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안경이 제대로 된 안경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틀린 안경, 삐뚤어진 안경을 쓰고 다른 사람을 보니까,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죠. 비판하지 않는 영성을 갖기 위해서 너무나 중요한 실체적인 지침인데, 그럼 어떻게 하면 이 비판적인 유혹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을까? 내가 틀린 안경을 쓰고 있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난 틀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엄격한 자기 검열이죠. 자성찰이죠. 하나님 앞에서 나의 불완전함을 인정하는 것이 신앙의 고백입니다. 우리에겐 그런 마음이 필요해요. 나는 도무지 주를 모른다고 저주하며 맹세했던 나는 불완전한 종이다. 주님이 아무리 완전하다고 너는 의로운 종이라고 얘기를 해주셔도 주님의 보혈이 나를 덮으니까 내가 의인이 된 거지, 그거 제껴놓고 정말 내가 의인인가? 그렇지 않다는 것을 깨닫는 이런 엄격한 자기 검열, 이게 필요한 것이죠. 희랍에 전해져 오는 이야기 가운데 사람들은 두 개의 주머니를 가지고 다닌대요. 하나는 앞에 있고 한 주머니는 우리 등 뒤에 있대요. 그러니까 앞에 달린 주머니는 남의 허물을 보는 대로 주워 담는 주머니고, 뒤에 허물은 내 허물을 주워 담는 주머니인데, 눈이 앞에 달려있지 뒤에 뒤통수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니까 우리에게 보이는 건 내 허물이 아니라 남의 허물이 더 많이 보이니까 남의 허물을 더 많이 주워 담는 거예요. 그럼 몸이 뒤로 쏠리겠어요? 앞으로 쏠리겠어요? 앞으로 쏠리지. 근데도 앞으로 안 쏠리는 건 왜일까? 자꾸 뒤로 쏠리는 건 왜일까? 유진소 목사님 설교 중에 들은 내용입니다. 목사님 어떤 교회 부흥회 강사로 초청을 받아 갔는데 첫째 날 강사 소개를 하면서 찬양 인도자가 아마 축복하는 노래를 유도했던 모양이에요. 뭐 이랬겠죠. 하나님이 오늘 우리 교회에 귀한 부흥회에 당신의 종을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목사님 나오실 때 여러분 우리 다 같이 손을 들어 축복하는 노래를 부릅시다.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뭐 이런 걸 했겠죠. 그죠?
그러니까 목사님도 나오다가 설교자 말고 이런 노래를 부르니까 같이 뭐 이렇게 손들면서 했겠죠. 아, 그런데 앞에 앉은 우리 꼭 정양수 권사님 앉으신 저 자리에서 어떤 자매가 목사님을 보는데 손을 뻗었는데 표정이 영 아니더라는 거예요. 표정이 아닌데 보통 아닌 게 아니라 영 아니더래, 영 아니더라는 거예요. 여자인데 나이는 대학생 정도로 보이는데 순간 목사님 머릿속에서 무슨 생각이 들어요? 쟤 왜 저래? 이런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저런 태도라면 차라리 저 뒷자리나 앉지, 이게 앞에 잘 보는데 앉아가지고 저런 표정으로 하고 있는데 기분이 확 상하더라는 거예요, 그 자매 때문에. 근데 유진소 목사님이 내적 치유 전문 강사시니까 다음 순간 그 자매에 대한 견적이 쫙 훑어지더라고요. 입으로는 당신은 사랑받기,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하지만 속으로는 그 자매에 대한 견적이 지나가는 거죠. 아, 저 자매가 상처가 많겠구나. 성장 과정에서 어떤 충격적인 일을 겪었구나. 그것이 어떤 권위적인 존재에 대한 반항으로 고착화되었구나. 그러면서 다음에 드는 생각이 뭐냐면 이 찬양 끝나고 내 설교하게 되는데 애둘러서 저 자매를 한번 까야겠다. 눈물 쑥 빠지게 한번 얘기를 해줘야겠다. 그렇게 싶은 생각이 들더라는 거예요. 근데도 그렇게 안 했던 것이 참 감사하게 성령께서 허락을 하지 않으셔서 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설교 도중에 그 자매를 보지 않으려고 참 애를 썼답니다. 표정이 아니니까. <laughs> 그래서 자꾸 딴 데를 보면서 이렇게. 집회를 마친 후에 그 교회 목사님과 식사를 하다가 그 자매에 관한 이야기가 나와서 얘기를 나누게 된 세상에 그 자매는 시각장애인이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분이었어요. 그런데 그걸 알지 못하고 처음 본 첫인상으로 혼자 속으로 생각하기를 저 상처 운운해 가면서 저 사람의 영이 나쁘니 잘못되었느니 좋으니 스피릿이 어떠느니 저걸 고쳐줘 말아줘 하면서 내가 만약에 애둘러서 정말 까는 설교를 만약에 했다고 그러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뭐가 돼서 깜짝 놀라면서 하나님 앞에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다는 거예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이 치명적인 안경이 있어요. 여러분, 그걸 인정해야 됩니다. 상대방의 티끌이 보입니까? 내 눈에는 들보가 있다는 걸 여러분 인식해야 돼요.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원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 주랴. 사도 바울은 자기 안에 두 가지 법이 있다는 걸 알아요. 생명의 성령의 법에 선을 행하고자 하는 소망이 있지만 번번이 나를 잡아서 광포한 힘을 휘두르면서 나를 포로처럼 질질 끌고 오는 그 법은 뭐냐면 이건 죄와 사망의 법이 나를 역사한다. 도대체 내 안에 선한 것이 하나도 없는 이런 나를 어떻게 하면 좋냐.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 주랴. 그가 무슨 죄를 졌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하는 거겠습니까?
진리의 빛 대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보니까 내 속의 죄성이 얼마나 더러운지 그걸 보는 사람, 이게 바로 자신의 눈에 들보를 본 사람의 처절한 자기 인식이죠. 내가 들보가 있다. 내가 삐뚤어진 안경을 쓰고 있다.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나는 훨씬 못되고 잔인하고 나는 하나님 앞에 머리 들 수 없는 죄인이다. 이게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뭐냐면 판단을 중지하는 훈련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남을 비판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 판단을 중지하는 것. 앞에서 읽은 고린도전서 4장 3절 이하의 말씀이죠. 심판하실 이는 주님밖에 없기 때문에 주님 오실 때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아라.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아라. 우리 생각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뭐 판단까지 멈춰야 되나? 또 비판은 입으로 내는 건데 뭐 입으로 낸 건 아니니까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한 거니까 판단한 거니까 이건 뭐 나쁘지 않겠지 생각하지만 별거 아니겠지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비판하기 전에 먼저 우리 마음속에, 우리 머릿속에 판단이 지나가요. 이 단계에서부터 조심해야 됩니다. 죄는 바로 그 순간부터 역사하니까. 비판하는 순간 죄가 되는 게 아니라 우리의 머릿속에 판단이 들어가는 순간부터 잘못되는 거니까요. 뭘 제대로 알기 위해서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에포케, 판단 중지, 생각을 멈추는 것, 판단을 중지하고 이거 그냥 가는 대로 생각을 그냥 하게끔 내버려 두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나도 모르게 고정관념과 선입견에 사로잡혀서 전혀 다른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거죠. 틀린 결론에 도달하게 되는 거죠. 내 안에 정리되지 않은 두 가지 다른 믿음과 생각이 공존하게 되는 인지부조화, 그리고 실체를 객관적으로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하고 내가 보고 싶은 대로만 보는 이거 확증 편향, 치명적인 결론에 도달할 수 있는 거예요. 판단을 중지하고 기도를 시작해야 됩니다. 판단 중지라는 말은 기도를 시작하라는 말과 같은 의미예요. 생각을 멈추고 기도하기를 시작하십시오. 성령의 도우심을 기다리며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와 생각은 다릅니다. 생각은 내가 주도하는 자아주도지만 기도는 성령이 주도하시는 성령 주도의 생각. 기도하면 생각만 할 때는 얻지 못한 성령께서 깨닫게 하시는 귀한 깨달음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생각할수록 열받아요. 그죠? 생각할수록 억울하고 생각할수록 분합니다. 그런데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분하나요? 기도할수록 억울해? 기도할수록 열받아? 그런 거 없잖아요, 우리. 그죠? 있을 수 없는 얘기지. 왜 그러냐면 성령께서 조명해 주시니까, 성령에 이끌린 생각이 기도니까 저 사람의 잘못을 놓고 기도를 해. 판단을 하기를 멈추고 주님, 저 사람의 저 모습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가 과연 말할 주제가 되는 것입니까? 이렇게 기도를 하기 시작하면 성령이 조명해 주시기 위해서 조명 이렇게 비춰주시고 우리 생각을, 그러면서 역지사지가 되는 거죠.
생각과 다르게 얻는 깨달음이 뭐냐 하면 그의 형편과 그의 연약함과 그의 상처가 보이기 시작하고 비판하기보다는 보듬어 주어야 할 안타까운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그러면 그 형제의 허물이 내가 끄집어내야 될 비판거리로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껴안아 주어야 할 기도 제목이 되는 거예요. 기도 제목. 이게 스피릿이죠. 이게. 저걸 어떻게 좀 얘기해주고 이걸 뭐 바로 잡아주고 그래야 교회가 세워져. 이렇지 않거든요, 여러분. 보듬어주는 기도 제목을 가지고 서로 끙끙거리면서 기도하는 그런 교회 분위기를 만들어 가야 되는 것이죠. 비판거리가 아니라 기도거리가 된다고 하는 사실. 그러고 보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간다고 하는 의미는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 스스로 온전한 사람이 되어서 순전하고 정직하고 하나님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주님이 자랑하실 만한 성도가 되는 것, 그리고 내가 나를 위해서 사는 게 아니라 타인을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 나조차고 살아가는 게 아니라 타인조차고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 이게 임팩트 있는 성도고 이게 영향력 있는 크리스찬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사람을 살리고 공동체를 살리는 사람들인데, 그렇다고 한다고 하면 우리에게는 좋은 스피릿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 스피릿, 서로를 사랑하는 스피릿을 세우기 위해서 제일 먼저 교회 공동체가 마음에 가져야 할 첫 번째 구체적인 실천 지침이 뭐냐? 그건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는 거예요. 어떤 전제 조건도 없이 비판하지 않는 것입니다. 행동을 중지하는 거예요. 생각을 중지하는 거예요. 기도를 시작하는 것이죠. 반드시 순종해야 할 귀한 말씀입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개포교회 성도님들이 절대 까다로운 사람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까다로운 사람이 되지 마세요. 예민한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똑똑해지려고 하지 마세요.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 주는 사람 되지 마십시오. 뭘 지적하고 그런 사람 되지 말고 잘난 사람 되려고 하지 말아요. 내가 아무리 잘난 척해도 상대방이 나를 잘나게 인정해 주질 않습니다, 여러분. 차라리 쉬운 사람 되십시다. 바보 같은 사람 되어도 좋겠습니다. 차라리 좀 모르고 좀 무딘 사람이 되어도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십자가 정신이기 때문에 그래요. 십자가 그런 거 아니에요? 십자가가 어리석은 거 아닙니까? 십자가가 무딘 거 아니에요? 십자가가 바보 같은 거 아닙니까? 그렇지만 멸망당할 사람들에게는 어리석어 보이는 그 십자가가 예수를 아는 우리들에게는 서로를 화목하게 하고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루는 능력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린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무지해 보이고 어리석어 보이고 바보 같아 보이고 무디어 보이는 그런 길을 간다 할지라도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명령과 이 계명이라고 알고 이 계명대로 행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 복음 공동체를 이루기 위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제일 먼저 실천해야 될 아주 중요한 포인트, 비판하지 말아라. 비판하지 말아라. 이 말씀 꼭 기억하시고 잘 순종하는 주님의 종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